다 함께 봄, 다 함께 평화라는 글자를 가슴에 새긴 청년들이 우수영 문화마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들은 오가는 지역민과 소통하며 슬픔과 아픔이 없는 한반도의 평화를 바라는 걸음을 걷고 있습니다.
저희가 길을 걸으면서 굉장히 곳곳에서 여전히 일어나고 있는 세월호들을 만나게 돼요. 그래서 음, 그런 한반도의 여러 가지 위기 상황들이 있는데 그런 한반도의 평화 위기를 넘어서 다 함께 평화를 찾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지난 오일 해남에 도착한 사일육 청년 희망 순례단은 추운 날씨 속에 순례 일정을 이어가며 진도대교를 건너 지난 구일 팽목항에 도착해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혼자도 오래 걸어봤지만 같이 걸었을 때 음, 되게 좋구나. 그리고 그런 힘이 있구나. 같이 걷는다는 게.
어떤 순례길이 많이 알려져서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세월호 순례길을 함께 걸어보았노라고 얘기할 수 있는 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청년들의 순례길 이후에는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이 한반도 평화 만들기 천인의 은빛 순례단으로 순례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해남방송 육형주입니다.